빵빵한 연봉에 직원 100%가 정규직, 하루 7시간 근무에 출퇴근은 자율. 1년에 20일 휴가는 기본이고요. 아이를 낳으면 1,000만 원 지급, 입사 5년이 지나면 가족 해외여행을 보내주는 회사. 혹시 머나먼 복지국가나 꿈의 직장으로 불리는 G사 이야기냐고요? 아닙니다. 인터넷이나 애플리케이션의 시스템을 관리하는 우리나라의 IT 기업 제니퍼 소프비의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일명 한국판 G사로 불리는 이 회사는요, 직원이 왕인 기업 문화로도 유명한데요. 식비, 간식비, 교통비, 도서 구입비, 학원 수강비까지 직원들의 자기개발비가 회사에서 지원이 되는 건 기본이고, 몇 시간씩 자리를 비워도 아, 천 과장은 어디 갔어? 또 땡땡이야?
아우, 사우나. 아.
아무도 묻지 않고요. 오히려 편안히 머리를 식히라며 회사 안에 수영장, 무료 카페테리아까지 만들어놨습니다.
와.
네, 이런 기업 문화를 만든 사람은요, 다름 아닌 제니퍼 소프비의 이원영 대표입니다. 프로그램 개발자로 8년간 일하며 잦은 야근에 시달린 그는 돈을 많이 버는 회사보다는 직원이 행복한 회사를 만들고 싶어서 창업을 결심하게 됐던 거죠.
이야.
그런데 이런 자율적이고 자발적인 기업 문화가 직원들의 창의력과 집중력을 마구마구 올라가게 만들어서요. 제니퍼 소프비가 매년 27%의 아주 높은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나날이 승승장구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뭐. 직원들이 알아서 일하는 거잖아요.
네.
도전과 성취는 여러분들의 것이고 책임은 저의 것입니다.